해야 될 뻔했는데.
뭐야?
인트로를 따는 중이야. 유튜브용 인트로.
아니 잠깐만 잠깐만. 내 얼굴은 피자 없어?
뭐 먹을 거야? 아, 배고파.
피자, 피자라고 적어봐.
피자는 없어.
아니 뭐 이렇게 했을 때 언니 사람들 다 보였을걸? 응? <laughs> 이렇게 해서?
안 돼, 그냥?
어, 어, 아파 찔렸어, 죽었어.
아, 그냥 문이 유리에 붙여놓은 거네. 가자. 김범범. <laughs>
루피 캐리어에 타고. 언니 이거 봐봐. 루피 캐리어에.
그렁그렁. 찍었어. 아, 너 안 찍어. 타. 짠짠짠 짠짠짠. 김보배가 또 뛰어간다.
왜 저래?
부숴버려.
왜 저래?
부숴버려.
아, 입어야겠다.
오늘 탈 비행기는 왼쪽에 있군요.
진짜 난리치는 아이가 있어. 선우랑 작은 엄마랑 같이 왔을 때, 처음 왔을 때, 그때 다낭이었어.
응, 그랬어.
카메라가 번진다.
비 때문에 그런가 보다.
어디 갔어?
아니 여기.
짠.
야, 이 층은 왜?
해피 해피 해.
<laughs> 신났어.
사 층만 가면 된다.
짜잔.
너무 높다, 야. 엄마 조금
삼십삼 층.
안녕. 안.
빠라바라빠 빠라바라.
자, 여기 들어오면은 보배가 기다리고 있어요.
오, 어, 괜찮다.
이 층 침대입니다.
난 어디서 자? 오,
무섭습니다.
여기.
어, 화장실이야 뭐 그렇고.
바닥은.
어, 애들 애기들 침대가 마음에 드는데?
아니 나 근데 나 여기 이 층 말고 같이 자면 안 돼?
혜정이 여기에 있어, 이 침대.
뭐 view, 오, view가 안 보여.
아빠가 여기서 자라고.
아빠가 여기에 자라고.
빠라바라빠. 오, 무서워. 엄마 무서워. 비 왔나 보네 밤에. 아, 물이 그냥 아주 저기 똥물이네.
그러니까. 근데 그 와중에 낚시하시는 분도 계셔. 용다리도 안 보여, 너무 멀어서.
오씨 무서워.
용다리 저기 떴어, 안 보여.
엄마!
일 분이 나가면
조식 먹으러 갑니다. 김범 씨 기분이 어떠세요?
괜찮습니다.
부었군요.
음.
M층. Go go. 아침 조식 식당. 하나, 둘, 셋. 자, 아침 호텔 조식입니다. 나는 국수. 경범이 안 먹는데? 아, 뭐야? 계란밥? 다 닦았어? 나도 보고 싶다, 수영장은. 이쪽이 헬스장, 런닝머신하고. 오, 어, 좋네. 이따 와야지, 여기. Swimming pool. 가봅시다. 후끈후끈하네. 뭐냐, 여기. 어. 와. 이렇게 돼 있네. 갖고 오자. View 좋다, 어? 어, 여기도 실내도 있네. 어. 오. View 좋구만. 이거. 그래. 갖고 와. 보면에 김.
와.
와, 진짜 높아.
왜 아빠만 찍어?
아, 너 찍어주잖아.
근데 내가 찍고 싶다고. 아빠 지금 찍었으니까 나, 나, 나 좀, 아, 아, 아빠. 내가 찍을래.
여기도 전기차 충전하나 봐. 어디를 먼저 갈까? 아, 환전. 엄청 큰데? 베트남 피자. 떡볶이다. 스테이크 and 피자 파스타. 이건 보쌈인가? 꽤 크네. 요. 아이수시. 이건 샤브샤브 집인가? 타이완이 대만식이란. 이건 뭐야? 수몽. 음.
비비큐 소스가 들어가.
아니 뭐야? 센트럴 플렉스. 자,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주세요.
피자 시킬 거고.
오케이, 이거 뭐 감자튀김 먹을 거야, 이거 먹을 거야?
이거.
이거 치킨이랑 어, 그거 빼고는 알겠어.
근데 나 이거 양, 이거. 엄마 근데 이거랑
이거 뚱뚱한 감자.
이거 맛이
뭘 먹어야 되나?
이것도 맛있겠다.
세 개 살까? 근데 내가 더 안 먹으면
그러면
비요구. 여기는 좀
너무 스무디 맛있게 생겼다.
맛이 어떻습니까?
저희
고소하고 바삭하면서 되게 맛있어요.
한국이 나아요? 여기가 나아요?
이거요.
집 나오면 고생인가요?
아이,
<laughs> 알았어.
아니요.
맛있다.
아, 먹어보자. 망고 주스.
스무디 진짜 맛있어.
음.
달달하고 맛있어.
Yes, thank you.
진짜 맛있어.
일단은 치킨 뭐 프라이 뭐 어쩌고저쩌고 밥인데 한 입 먹어보자.
엄마, 나 그만 먹어도 돼?
치킨이라도 먹지 그래, 보배야.
볶음밥인데 좀 짠맛이 강하네요.
응.
음. 보배가 시킨 건데 이거는 내 입맛에 안 맞아. 아니 안 나오고 있나?
아니, 다 나왔어.
안 나왔지?
응. 안 가, 거기까지. 이게 다야.
에?
이게 다야. 아, 이것도 이게 다야. 뒤로도 안 가.
뒤에 거 못 뽑나 보네. 이거 앞에 걸 노려.
그러니까 앞에, 앞에 것도 안 돼. 이게 다야.
저 뒤는?
예?
이거 어때?
아이고, 이미 내려가 버렸다. 뭐냐.
하하, 당했어.
두피 마사지. 내가 해볼까?
한 번 넣어봐.
동, 동전이 특이하네. 다른 게임을 해 그럼.
내가 해볼래.
엄마 얘, 얘를 해보겠어. 아, 이것도 여기까지밖에 안 가네.
뭐야? 이거 그냥 먹지 말라는 거잖아.
아, 끝에까지 안 가네.
안 하는 이유가 있었구만 사람들이.
이거 그냥 먹지 말라는 거잖아.
에라이.
하하, 예라이.
얘라, 한 개 남은 거 다른 걸로 하자.
에라이. 그래, 다른 걸로 할까?
어?
다른 건 셋씩 넣어야 되는
에?
가면 시작. 어, 됐다.
아, 계속 쳐다봐. 우리
어, 동영상 찍으러서
수원, 수원 안 가고?
아, 힘들어. 내일 모레 해도 되지 않을까?
내일 모레 저녁에.
나올라나 모르겠네. 화려하구만.
오빠 주황색이 막 이어져 있었잖아. 진짜 이쁘던데.
이게 육수 같던데.
쌀국수?
음, 쌀국수.
응. 뭔가 많이 왔어.
음, 일단 왔네.
응.
참 있구나.
응, 하늘 날 좋아.
한번 먹어보자. 볶음밥.
야.
중국집 볶음밥 같아.
어, 파인애플 볶음밥이야.
맛있죠? 음.
일부러 오빠 파인애플 볶음밥 먹으라고 시켰어.
이게 뭐라고 하더라? 모닝글로리?
모닝글로리.
음.
괜찮아? 나가기 힘들어서.
이건 어디다 좀 먹은 거야?
소스. 소스.
부침개 같아.
어, 반. 아이씨.
Oh my god.
Oh my god. 정말. 나는 밥 먹고 싶은데.
이거 좀 따끔 안 해, 그냥?
밥 먹고 싶은데.
동생들 공격!
면발요리구만.
이건 볶음면. 손가락이 불편하시면 말아주세요.
음. 이것도
괜찮아?
짭짤해.
짭짤해?
음, 뭐지 이게? 쌀국수.
쌀국수. 소고기 쌀국수. 제가 시켰습니다. 소고기 쌀국수 한번 먹어봐.
음, 똑같아 이거.
똑같아? <laughs> 그럼 됐어. 앞접시. 어, 우리 뭐 몇, 몇 인분이 앞접시 엄청 줬어.
이게 소스가
엄청 많이.
아, 이거 싸먹은 거야?
싸서 그냥 놀라고.
하나 싸주세요 그럼.
네. 기다려보세요. 우선 불러요.
그 뭐라고 하지 이거? 쌈밥집 까먹는 거?
이거.
라이스 페이퍼. 아, 생각도 안 해. 자다 일어나서.
라이스 페이퍼입니다. 오이 한 개,
오이, 어, 오이 한 개.
망고 한 개.
망고?
응. 이거 망고야.
그거 한 개.
음, 조금. 아니, 상추를 먼저 넣었어.
깻잎, 깻잎 아니야?
어, 상추랑 깻, 뭐야?
화장실 뚜껑 내려갔어.
응. 상추랑 깻잎을 좀 넣었어야 되나 봐요.
참 조그만 데다가 잘 구겨놨네.
먼저, 그러니까 <laughs> 이걸 먼저 넣었어야 되나 봐요. 다시 그럼 얘를 올리고 이렇게 해서
소스 뭐 넣어야 되냐?
소스는 각자 찍어 먹는 거.
음, 하나 만들어서 어디다 찍어 먹어야 되냐?
아무거나. 아,
어느, 어, 벌써 쏟았으니까 쏟은 거 옆에 거 먹어야 되겠다.
그러니까 <laughs> 진짜. 근데 이것도 넣어서 먹는 건가?
싸던데?
그러니까 얘를 왠지 넣어서 먹는
향이 감, 굉장히 강하다.
강해?
음,
깻잎 때문에 그런가?
음, 좀 먹어.
얘를 넣어서 싸먹나? 얘를 넣어서 싸먹는 건가?
고수 들은 거 같아.
고수가 들었어? 없는데?
먹어봐.
고수 없어, 여기. 이걸 하나 넣어볼게.
뭐 이거 좀 먹어볼까? 된장같이 생긴 거.
이렇게 넣어서 먹어봐.
소스해.
어때? 이게 잘 달라붙는 게 너무 신기해. 잠깐만, 그럼 우선 여기다 놓을게, 오빠. 오빠 접시에다. 다 싸고 먹게.
야간 수영 중.
이렇게 카레 크린 것도 할 수 있다.
<laughs> 추워. 근데 왜 여기, 여기 있어? 추워서?
아니, 그건 아니야. 엄마가 깊은 곳에 있어.
와.
추워서 굳어버린 아이.
아니, 엄청 못 샀어.
다 찍었어 이미. 오, 멋있다. 비가 오네.
저기를 진짜 저기 가려고 했던 거 봐. 보여? 저 관람차?
어? 싫어.
<laughs> 어차피 우리 놀이동산 가서 안 해.
가자, 비 온다.